김동문의 세상 바로잡기를 찾아주신 패친 여러분, 오늘은 감동의 글 한 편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이 감동의 글을 보내주신 음, 저희 패친이, 예, 감동의 주인공은 어, 무궁화 기도운동 본부 총연합회 신소걸 목사의 글입니다. 신소걸 목사가 문재인 대통령을 향해서 작심 발언을 한 내용은 제목글에서부터 장윤정만 또 못한 문재인 씨는 가수 장윤정에게 좀 배우시라는 쓰디쓴 충고의 한마디였습니다. 신 목사께서는 어느 날 우연히 티비조선의 미스트롯이라는 프로를 보게 되었답니다. 마침 장윤정 씨가 심사위원석에 앉았는데 자꾸 눈물을 훔치니까 그 이유를 알 수 없었던 것입니다. 도대체 심사위원이 왜 울고 있을까? 그래서 유심히 보는데 그날은 마침 장윤정의 십일 년 지기 친구인 김영이란 무명 가수가 일 차 합격하고 이 차 관문을 통과해야 하는 날이라, 날이었답니다. 신 목사는 난 앞만 봐도 나 같은 음치, 백치의 실력으로는 우열을 가릴 수 없겠다고 싶어서 숨까지 죽이고 보고 있는데 김영희라는 가수의 절친 장윤정이 <clears throat> 심사위원장으로 그 앉아있던 자리니만큼 그 김영은 이 차 합격은 따놓은 단상으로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순간이야말로 하나님이 주신 기막힌 기회가 아닐 수 없다고 생각했는데 이 차 경선만 한 번만 더 통과하면은 그 지긋지긋한 십이 년 차의 무명 가수 서름을 딛고 일약 톱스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윽고 합격자 발표 시간을 기다렸던 것입니다. 이는 나뿐만이 아니라 모든 시청자, 시청자들도 김영을 응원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그는 나이도 장윤정 또래인데다가 한 사람은 한국 최고의 가수이지만 한 사람은 여태 가수 생활을 해왔지만은 별로 인기 없는 가수로 멸시와 천대 온갖 서름을 다 받고 살았을 거에 분명하기 때문이었답니다. 눈을 감고 발표를 기다렸는데 마음속으로 김영 김영을 외치며 살며시 눈을 뜨고 보니 나의 기대는 산산조각이 되고 말았습니다. 내가 그렇게도 응원했던 그 김영이란 가수는 탈락하고 상대편이 합격한 것입니다. 기왕이면 김영희를 합격, 합격시키지 친구라면서 어쩌면 저러냐, 눈 딱 감고 합격시켜주면 안 되나, 더구나 절친이라면서 장윤정은 왜 저러냐. 그 당시 장, 장윤정이 그렇게 원망스러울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건 나의 허욕일 뿐이었습니다. 심사평을 하는데 많은 심사위원들의 심사는 이미 오 대 오가 됐으니 이제 장윤정의 손가락 하나가 달려있는 형편이었습니다. 그가 어느 길을 택할 것인가. 그러나 장윤정은 정의의 길을 택한 것입니다. 아무리 친구이지만 솔직히 실력은 안 돼. 그래서 떨어뜨렸다 면서 서로 부둥켜 안고 우는 모습을 보고 어쩌면 그렇게 감동을 주던지 <clears throat> 나도 한참을 같이 울었습니다. 공교롭게도 그날 곡명이 우지마라 우지마였기에 모든 이들이 심금을 울려준 프로그램이었다고 생각했습니다. 종편 티비조선에선 그동안 어떤 종편들의 예능 프로 중에서도 역사상 가장 많은 시청률 십일 점 이 퍼센트를 찍었다니 감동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더구나 그가 가난한 무명 가수가 삼백만 원씩이나 하는 거금을 강원도 산불 희생자들을 위해 헌금했다는 소리를 듣고 머리가 숙연해졌습니다. 이게 바로 감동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지상파 방송과 종편들을 보시라. 하나같이 눈살 찌푸리는 뉴스에 패널들의 듣기 싫은 문비어천가에 이제 국민들은 식상할 대로 식상한 상태라 이런 장윤정의 미담 하나에도 쉽게 감동받는 것이 그렇습니다. 그런데 월요일은 오늘 사월 팔일 문재인은 중기부 장관 박영선과 통일부 장관 김현철을 내 사람이라며 임명해버렸습니다. 그들은 국회에서도 그렇고 국민 정서도 그렇고 문재인의 칠 대 비리, 오 대 비리, 대선 공약에도 빼박 변명도 못할 부적격자들임에도 불구하고 국회를 무시하고 자격 없는 자들을 임명했으니 이제 문재인은 장윤정만 또 못한 사람이 됐고 임명된 두 장관들은 김영희란 무명 가수만 또 못한 자들이 된 것입니다. 문재인은 자격도 못되는 두 장관 임명으로 정권 몰락의 길이 성큼 다가온 줄 알아야 합니다. 이러니 문재인을 아무리 잘 빠주려 해도 잘 빠질 구석이 어디 하나나 어디 한 군데라도 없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청와대와 정부 여당과 정치권이 저런 모습으로 국민에게 주는 감동은 왜 없습니까? 공연히 약발 떨어진 타겟민이나 내세워서 쇼 정치나 하느라 와이셔츠 바람에 <coughs> 커피잔이나 들고 경내를 왔다 갔다 하는 보여주는 그런 쇼도 이제 신물이 납니다. 신소걸 목사는 이 글에서 내가 단언컨대 문재인은 박영선, 김연철 자격도 못되는 두 장관을 자기가 아무리 아낀다 해도 국민 여론과 자격 문제 시비가 있으니 임명을 철회한다고 했으면 대한민국 정치사에 개혁 쓰나미가 일어났을 것입니다. 그러나 두 장관 임명한 것 때문에 정권 몰락이 급, 급격히 이루어질 것입니다. 또 신 목사는 하나님께서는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하셨습니다. 성경에 너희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바위 틈에 거하며 높은 곳에 사는 자여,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누가 나를 능히 땅에 끌어내리겠느냐 하니 내가 독수리처럼 높이 오르며 별 사이에 깃들일지라도 내가 너를 거기서 끌어내리리라 야훼의 말씀이니라 하셨습니다. 비록 높은 자리라 해서 조자룡이가 헌칼을 쓰듯 하는 그런 정치를 말고 국민에게 감동을 주는 그런 정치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문재인 씨, 아무리 하늘 높은 줄도 모르는 당신이라도 예외는 없다는 것을 알면 될 것입니다.
문재인 씨, 당신은 공수특전부대 병장 출신이라 그런지 사람이 먼저라더니 거기에 다른 사람은 절대 아닌 내 사람만 먼저식의 무조건 낙하산을 태워 캠코더 인사로 그 많은 자리를 다 채웠으니 이게 나라입니까? 이제 민주주의 근간인 삼권 분립이고 뭐고 없이 문재인이 법이고 문재인 말 한마디면 정치 판검사들이 알아서 다 해주고 민노총의 기레기 언론들이 알아서 마사지까지 해주고 짐이 법이다 하는 듯 정치, 경제, 사회, 안보, 외교나 할 것 없이 선무당이 서툰 장단에 작두타는 꼴이니 이제 국민들도 지쳐버렸습니다. 얼마나 지겨웠으면 도대체 문재인 임기가 언제까지냐고 묻는 사람이 많습니다. 매주 토요일 열두 시 대한문, 대한문 무기총 기도에서 하나님께 울부짖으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날도 너무 이 나라가 걱정돼서 하나님, 누란의 위기를 불러일으킨 저 문재인을 어떻게 버릇 좀 고쳐주세요. 좌파 정권이 물러가게 해 주십시오. 우리 국민들도 못 살겠습니다. 했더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길, 걘 나도 못 말린다. 사람도 사람 같아야 말을 하면 듣고 고치기라도 하지. 이건 우이독경이라 짐승 같은 저런 행동뿐이니 놔둬라. 성경 시편 팔십이나 읽어봐라 하시길래 읽어봤더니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와 내 하나님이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했으니 내 백성이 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하시며 한탄한 내용이었습니다.
문재인 씨, 나는 당신을 대통령이라 부르지 않은 지 벌써 오래됩니다. 당신은 시도 때도 없이 김정은 수석 대변인 노릇이나 한다고 세계로부터 비아냥과 조롱을 받으면서도 뭐가 그리 좋은지 정신나간 사람처럼 희죽희죽 웃어대며 국내를 활보하며 그것도 한두 번이 아닌 갈 때마다 가는 곳마다 사고치고 다니니 한국 국민 된 게 정말 창피해서 못살 지경입니다. 이제 나이 어린 김정은에게도 왕따 당한 신세니 이 노릇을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문재인은 차라리 가만히 있어주는 게 국익에 도움이 됩니다. 이런 소리를 당신은 듣고도 계시는 건가요? 그런데도 운전자론을 자처하는데 혹시 장롱면허 적성검사도 못 받아 그나마 면허 처세로 무면허는 아닌가요? 그걸 가지고 온 세계에 다니면서 왕따 외교로 국격을 떨어뜨리니 그만 제발 가만히 있어주면 안 되겠습니까? 그러면서도 온 나라를 거덜내고 있으니 여북하면 나 같은 팔십 주를 향해 달려가는 무식쟁이 목사도 당신을 대통령으로 인정 못해 그냥 문재인 씨로 부르고 있는 걸 아시는가요? 문재인 씨, 이제 당신은 임대계약 만료가 이미 끝났으니 빨리 방 빼주십시오. 보궐선거로 당선된 당신의 임기는 정확하게 이천십팔 년 이월 이십사일 이십사 시부로 임기 만료된 상태입니다. 나는 요즘에 청와대 대통령을 비롯해서 하도 웃기는 자들이 많아서 하는 말인데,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은 내로남불 적반하장에 들키면 큰일 난다 해서 두루킹에 덮어킹에 감초킹에 변명킹에 잡아떼기킹에 요즘 청와대 하는 꼴들은 정말 웃기고 누워 계신다. 그게 무슨 뜻이냐고요? 원색적으로 말하면은 놀고 자빠졌다는 뜻입니다.
<coughs> 이럴 때는 웃으면 복이 와요나. 개콘, 개그 콘서트 아시죠? 개그 콘서트를 보는 것 같기도 하고, 청와대 하는 꼴이 국민 수준을 뭘로 보는지 꼭 봉숭아 학당 같단 말이다. 아마 하늘나라에 계신 구봉서 장로님과 배삼룡 선생, 서영춘 선생, 이주일 선배, 기라성 같은 그런 분들이 하늘나라에서 문재인을 보고는 제가 우리보다 더 웃기는데 하실 것 같습니다. 난 요새 세상 하도 웃기는 일이 많아 그분들이 부활하신 줄 알았습니다. 그 한 예로 케이비에스 재난주간방송사에선 강원도가 다 불바다가 될 때 김제동의 좌파 말장난 프로를 방송하느라 국가 재난방송도 외면했었습니다. 무슨 나라 재난방송인 국영방송이 이따위로 종북 좌파로만 도배질을 하고서도 재난방송도 안 하는 그따위 방송이 우리나라 말고 세계 어느 나라에 있단 말입니까? 이래서 국민 저항운동으로 시청료 거부운동을 전개해야 하는 것입니다. 어차피 나는 지상파 방송 안 본 지 꽤 오래됐는데도 전기값에 부과시켜 뺏어가니 정말 억울하고 답답해 견딜 수가 없습니다. <coughs> 우리가 저런 좌파선